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일월 십일일 수요일 이야기입니다. 패턴은 가던 길 가는 대로 가는 겁니다. 예, 어떤 분이 또 에, 풀을 남기셨는데 어, 요즘 뭐 패턴 같은 거 얘기 안 하나 보네 하면서 아주 이제 거만하게 말씀하시고 저만 볼 수 있게끔 하고 이렇게 떠나세요. 바로 삭제하고. 아, 그래서 제가 요즘 그 강조를 안 했더라고요, 여러분들한테. 예, 패턴은 아직도 살아있습니다. 진정한 패턴은 단가든 착지든 내가 가던 길 가는 거예요. 가던 길에 어떠한 뭐 요런 콜이라든지 뭐 이 손가락질을 할 수 있는 콜들이죠. 사만 사천 포인트면 그런 콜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시간은 늦었고 마음이 급하다 보면 아무 콜이나 자꾸 갈 수 있죠. 뭐 단가적으로도 괜찮고 착지는 별로지만 뭐 이런 식으로. 그러나 저는 언제나 첫 콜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늦게 나가든 빨리 나가든 간에 여러분들한테 언제나 평균적인 매출을 보여드려요. 그 이유는 뭐냐? 제 머릿속에 있는 어떤 패턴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제 지금 미금, 미금역에 나갔는데 지금 여덟 시 무렵에 칠만 원, 예, 팽성 평택 안중읍에 가는 콜이 올라왔어요. 여러분 잡으시겠습니까? 예, 저는 평택 자체가 콜이 안 좋기 때문에 저번에 평택을 한번 가긴 갔지만 제가 거기서 또 뭐 일단은 첫 콜을 선택을 잘못했을 때는 어떻게 이제 또 만드는 방법은 있어요. 있는데 거기 가면 지금 내가 생각했던 패턴대로 가는 것보다 못하기 때문에 또 요 콜을 안 찍는 거죠. 예, 올라가다 보면 뭐 삼성동. 그래서 이제 스타트 포인트가 상당히 중요해요. 뭐 단가면 단가, 아니면 착지면 착지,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는 어떠한 스타트 포인트, 메인 포인트가 상당히 일단은 첫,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은 아홉 시 제한이다 보니까 시간을 썰어 쓴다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렸어요. 정자동에 들어가자마자 오만 오천 포인트 산복역에 가는 콜이에요. 예, 요 콜을 왜 잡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보시면 알겠지만 오만 오천 포인트면 콜 단가치고는 육만 칠, 팔천 원짜리예요. 이 시간에. 그 다음에 도착한 시간 아홉 시 저스트인데 산복역은, 상복역은 늦은 시간에는 콜이 이제 괜찮은 콜들이 뜰 때가 되게 많습니다. 상복역, 뭐 사거정역, 면목동. 그 다음에 면목동 같은 경우도 이 시간대면 괜찮은 콜이 뜰 때가 있지만 여기는 지하철이 있습니다. 지하철 칠 호선이 있는데 이동성이 상당히 좋아요. 메인 콜 포인트로 가기에 시간이 충분합니다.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아홉 시 반에서 열 시까지도 콜이 살아있죠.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저 역시도 상복역이나 이쪽에서 괜찮은 콜이 울린다고 하면 잡아야죠. 당연히. 착지가 괜찮든지 아니면 착지가 괜찮으면서 적당한 추천가, 아니면은 뭐 착지는 별론데 월등한 단가, 그런 경우에는 잡죠. 왜 그러면 시간적으로는 아홉 시 십구 분밖에 안 됐으니까. 월등한 단가, 착지는 별로지만 월등한 단가를 잡았을 때도 어차피 일반 대중교통이 살아있기 때문에 콜포인트로 옮길 수 있는 시간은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사 단계 접어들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모습을 되게 많이 보여드렸어요. 한 시간 반을 죽어가면서 콜포인트로 옮겨서 거기서부터 또 자꾸 시작하는 모습도 보여드린 적이 있고요. 좀 이따가 이제 뭐, 어, 제가 오늘 탄 대로 해서 또 다른 지역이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영상을 리뷰해 보시면 제가 거기 가서 다 탈출하고 또 때로는 새벽 다섯 시까지 죽고 버스 타고 나오고 이런 영상들이 쭉 있습니다. 예, 그런 어떠한 경험적인 게 제 머릿속에 다 메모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패턴을 중시한다고 생각합니다. 패턴이 어그러지면은요, 어, 어쩔 때는 연계가 잘 돼서 엄청 잘 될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어떨 때는 폭삭 망할 때가 있습니다. 기복이 심한 거는 힘들어요. 기복이 심하잖아요. 어, 적정의 매출, 평균적인 매출을 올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콜을 보시면 알겠지만 남양주 가는 콜 이만 오천 원. 요 콜이 이제 그래서 오만 원 정도 살아있다 그러면 또 탈 수도 있겠죠. 어차피 상봉동에서 남양주 다산동 같은 거 되게 가까워요. 가깝지만 콜 포인트가 되게 안 좋잖아요, 사실은. 그 다음에 뭐 고양시에 들어가는 거 사만 오천 원, 의정부에 들어가는 거 삼만 원. 다 가까워요. 여기서 지금 상봉역에서 다 가깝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예를 들어서 열한 시나 열두 시가 넘어간 시간이고 콜이 없는 상황이라면 타겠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단가가 괜찮은 콜을 노려야 될 시간이에요. 더군다나 서울이잖아요. 그 다음에 제가 뭐 화성이라든지 요런데, 뭐 수원이라든지 요런데 가서 콜 분위기가 안 좋으면 이 시간에 또 뭔가를 타긴 타죠. 추천 가면 타죠. 그런데 서울에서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메인 콜 포인트에 들어가면 어, 가성, 가성비가 아니라 단가가 좋은 단가콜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매칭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지하철을 탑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지금 제가 탈 수 있는 콜이 있었나요? 예, 내려가는 와중에 요 콜이 유난히 눈에 띄어요. 예, 성수동, 성수 일가에 떠 있는 콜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머리에 도상계획을 세워요. 그런데 요 콜이 다시 올라옵니다. 찍습니다. 거진 건대 입구역 갈 때쯤에 요 콜이 올라와서 찍고요. 건대 입구역에서 지하철을 타면 돼요. 지하철 이 호선을 갈아타고 가게 되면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고객님한테 말씀드렸더니 기다리시겠다고 그러셔서 요 콜을 타고 어, 송도에 갑니다. 예, 송도가 그렇게 콜포인트로 좋은 편은 아니지만 단가가 지금 거짐 십만 원대였어요. 요 콜이 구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안 탈 수가 없죠. 예. 모든 시간을 커버할 수 있는.
근데 송도도 제가 요즘 자주 들어가 봤잖아요. 시간은 열 시 오십칠 분이지만 이 시간에 가면 콜이 있어요. 저는 이제 콜이 없으면 또 인천에서 타려고 들어간 거예요. 들어갔고 대리기사분들도 적당히 있고, 여기서는 이제 송도 유원지라든지 갈 수 있는 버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 그 인천 시청인가요? 그쪽 같은 경우도 이제 콜들이 많이 있어요. 선학역이라든지 그 근처에 콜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는 특별하게 걱정을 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콜이 바로 올라옵니다. 예, 평촌이 올라와요. 평촌, 어, 포일동에 가는 콜이었고요. 중요한 시간에 어떤 연계를 위해서는 로지라든지 콜마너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상담은 공일공 사이오칠 오육공공. 예, 요 콜이 상당히 중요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나서 바로 포일동에 들어가자마자 요 콜을 잡습니다. 예, 백오동에 들어가는 콜이에요. 녹음할 새도 없이 요 콜이 카카오로 올라와서 삼만 사천사백 포인트면 이 시간에 사만 이삼천 원짜리 콜 타기 힘들어서 어, 저는 이제 정왕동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정왕동 되게 간만에 들어갔습니다. 저번에 백오 주말에 한번 들어가고 백오 그때 이제 사 단계가, 사 단계 때가 아니어서 콜이 좋았는데 정왕동에 한번 사 단계 때 들어가서 한번 딘 적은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역시나 했는데 아니나 역시나 다를까 콜이 없었습니다. 예, 열두 시 삼십 분, 사십 분에 지금 이제 그, 그 백오 신도시 중에 좀 깊은 곳에 들어왔는데 버스가 살아 있습니다. 이 광역버스가 살아 있어서 저는 정왕동 이마트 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마트 쪽으로 가게 되고, 그리고 일단은 두 시 이전이기 때문에 그래도 콜을 좀 노려봐요. 노려보, 뭐 밖으로 빠져나가는 콜이 있든지 가성비가 있든지, 그 다음에 아니면은 이제 정왕동 설명을 못 드렸는데 뭐 시와 그 저기 뭐예요? 병원 있는 거, 시와 병원 있는 곳하고 이마트, 그 다음에 가끔가다 요 밑에가 공장지대예요. 공장지대인데 그쪽 같은 경우에서도 콜이 뜰 때가 있습니다. 빠져나가는 콜들이 뜰 때가 있고, 택시 찬스를 이용해서 또 자꾸 나갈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정왕동 가서는 제가 택시 찬스 이용해서 빠져나가는 모습을 되게 많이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사 단계 들어서 한번 깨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사 단계 때 아, 정왕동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아직까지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콜이 없었습니다. 빠져나가는 콜도 없고 반경 뭐 오 킬로미터 내외로 괜찮은 콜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뭐 만 육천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 콜 뜨는데 그걸 택시 타고 가서 빠져나가기에는 그렇고요. 그렇지만 제가 믿을 만한 것은 두 시 이전이었기 때문에 뭔가 나오겠거니 생각하면서 조금은 기다려요. 왜 그러냐면 저쪽 시흥 연성동이라든지 이쪽 같은 경우는 간혹가다 콜이 보이더라고요. 하중동 이런 데는 솔직히 이제 대리기사님들 별로 없는 곳이거든요. 뭐 서초구 내곡동에 빠져나가는 콜. 여기서는 이제 추천가로 올릴 수밖에 없어요. 올릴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거짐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대기를 했던 것 같아요. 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주길동은 가면 정말 아무것도 없거든요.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정왕동하고 상당히 가깝긴 한데 거기서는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답이 없고요. 어떻게 할 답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또 콜이 하나 또 올라오기는 올라오는데, 어, 뭐 백오동, 백오동에 가는 콜이에요. 뭐 경유해서 가는 콜인데 이만 원, 뭐 가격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안 타요. 음, 안 타요. 뭐 아직까지 시간이 살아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고잔동이 또 하나 올라와요. 고잔동 같은 경우는 빠져나가려면 타야 되는데 요 콜도 뭐 단가적으로 마음에 안 들고, 고잔동도 뭐 그나물이 그나물인 것 같아가지고 특별하게 왜 그러면 정왕동에 콜이 많으면은 여기 리스트에 조금 올라오거든요. 간혹가다 뭐 신길동이라든지 군자역이라든지 이런 쪽이 그나마 이제 추천가가 살아있어서, 근데 뭐 고잔동 시내 안까지는 들어가기도 하고, 수원시 입북동, 예, 요 콜은 빠져나왔어야지 정상은 맞아요. 정상은 맞지만 입북동은 가게 되면 정말 다 논바닥이에요. 율전동까지 또 걸어와야 되고, 날씨가 워낙 추웠잖아요. 추우니까 어, 그런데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 <laughs> 요 콜이 삼만 오천 원까지 오르긴 올립니다. 그런데 요 콜이 올라옵니다. 거모동이 올라오는데, 거모동 같은 경우도 오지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런데 요 콜은 이제 십삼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인데 이만 육천 원 정도 올라와서 요 콜은 탑니다. 근데 거모동에 가면 좋은 점이 뭐, 뭐가 있냐면 그 위에 시흥, 그 다음에 그 밑에 군자동이라든지 안산 신길동에서 추천가가 올라오면 커버하기가 좋습니다. 예, 한 시 사십이 분이었고요. 두 시 이전이었고, 거모동에 가도 먹자거리는 있는데 거모동은 어쩌다 콜이 뜹니다. 어쩌다 콜이 뜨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될 곳은 맞아요. 그런데 어차피 시간이 한 사오십 분 지났기 때문에 일단 콜을 타야 되겠더라고요. 그런데 저쪽 시흥 영선, 연성동에 지금 콜이 하나 올라와 있습니다. 반월동에 올라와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완전 오지예요. 예. 대리기사분들 전혀 없는 곳이고요. 이만 칠천 포인트는 너무 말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일단은 택시비를 한번 봐요. 한 육천, 육칠천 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해놓고 요 콜이 이제 적정의 가격이 올라오면 이제 그때 찍으려고 요 콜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요. 어차피 대리회사분들 없기 때문에 날은 춥고 거기에 대리기사분들이 있겠어요. 거모동에도 별로 없는데, 거모동은 원래 콜이 없는 곳이고. 그런데 사만 삼천 포인트로 바로 올라와서 찍습니다. 예, 바로 찍어요. 예, 예상이 빗나가질 않았어요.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말 그대로 이거는 패턴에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제 기억에 있는 거예요. 뭐 연성동이라든지 뭐 정왕동이라든지 공장지대라든지, 그 다음에 저쪽 그 어디예요? 그 군자동이라든지 신길동이라든지 택시 찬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반월동에 넘어오는데요. 넘어온 시간이 두 시 사십구 분이지만 예, 이제는 답이 없습니다. 예, 제가 언제나 말씀드리죠. 요쪽 용인이라든지 수원이라든지 이쪽은 콜 상황이 일단 두 시 하다못해 열 시, 열한 시만 넘어가도 콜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여기서는 포기를 합니다. 예. 왜 그러냐면 어, 몇 달 동안 기억이 여기서는 <laughs> 정말 콜이 없던 기억밖에 없어요. <laughs> 답이 없습니다. 답이.
예, 이와 같이 제가 그 패턴을 강조해요. 단가면 단가. 아홉 시 제한일 때는 특히 중요합니다. 특히 중요해요. 여기서 삑사리를 낼 수도 있습니다. 첫 콜에 따라서 상황적으로. 그럴 경우에는 또 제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죠. 근데 예를 들어서 지금 두 시 사십오 분인데 이 추운데 여기서 한 시간 동안 죽었다고 생각을 해봐, 해보세요. 거짓 한 시간 이십 분인가 사십 분 만에 요 콜 하나 타요. 너무 추워가지고 탑니다. 이게 수원역에 가는 콜이고요. 첫 차가 수원역은 좀 빨리 나오잖아요. <laughs> 그래서 요 콜 만 오천 원짜리지만 타는데, 아, 삥바리를 타면 진짜 많이 걸어요. 삥바리가 되려. 단가라도 괜찮았으면 좋았는데. 그렇지만 너무 추워서 요 콜을 타요. 뭐 어차피, 어차피 택시비도 썼었으니까 택시비도 좀 벌 겸 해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버스로 다이렉트로 저희 집에 오는 버스가 있어가지고 바로 그 고등동에서 <laughs> 버스 하나 타고 그냥 바로 와요. 날씨가 추우니까 요거 버스 타고 너무 잘 잤어요. 꿀잠을 잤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집에 들어오는데 정말 패턴이라는 거 너무 중요한 거고요. 뭐 여러분들 마음 알아요. 날씨 추워 죽겠는데 콜 없어 봐요. 거기다가 매출도 못 올렸어 봐요. 예, 그 느낌 저도 다 겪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먹고 사는 게 쉬운 일이 없죠. 쉬운 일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패턴을 되게 중시하는 거예요. 열두 시 제한이 풀렸을 때는 패턴을 조금만 생각하시면 돼요. 열두 시까지만 해서. 그런데 조금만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홉 시 제한일 때는 정말 중요해요. 뭐 침대는 과학입니다. 저는 언제나 얘기를 합니다. 대리운전도 과학이에요. 그 운칠기삼이라고 얘기하는데 저는 운기삼칠이라고 얘기합니다. <laughs> 운기삼칠. 어이, 말이 이상했다. <laughs> 운칠기삼이 아니라 운삼기칠이라고 언제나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 대리기사분들 중에는 아, 운이다 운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어, 반문을 던지실 수 무조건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아홉 시에 아닐 경우 정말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가던 길대로 가야 돼요. 중간에 삑사리 내시면 안 돼요. 제가 삑사리 몇 번 냈잖아요. 내구선 가면은 정말 고생해서 치고 치고 해가지고 또 그것도 그나마 경험이 있으니까 치고 올라오는 거잖아요. 여러분. 예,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늘, 날, 오늘도 날씨 되게 춥대요. 이번 주 내내 춥대는데 어, 양말 두 개 신고 나가시고 핫팩 꼭 가지고 나가시고요. 그리고 추울 때는 건물 안에 지하로 가 계십시오. 지하가 따뜻합니다. <laughs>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되어가 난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하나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Hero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넌 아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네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봐 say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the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달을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 Q lyrics.